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보온돌입니다. 220줄의 일리아칸을 200줄까지 밀어주면 에기르가 돌을 던집니다. 화면에 그림자가 지는 곳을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일리아칸이 까꿍하면서 나오는데 이 까꿍에 맞으면 큰 데미지와 함께 망자의 세계로 추방되니 돌을 피하고 까꿍도 피할 준비를 해주세요. 이후에 170줄이 되면 일리아칸이 중간으로 이동하고 대사와 함께 까꿍을 쓰게 됩니다. 무력화가 좋은 한 파티가 일부러 까꿍을 맞아줘서 내부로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내부에 쫄몹들이 사방에 산개해 있는데 한 대씩 툭툭 쳐보면 터지는 녀석들은 피해주고 무력화 게이지가 생기는 쫄몹에게 무력화를 해주세요. 내부 무력화를 성공해서 나오게 되면 일리아칸을 무력화해주시면 됩니다. 무력화 이후에 모아둔 연합군 게이지 웨이를 2타까지 써주어서 딜을 넣어주세요. 143줄까지 밀어주게 된다면 에기르가 나와서 불을 뿜습니다. 돌 뒤에서 숨어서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발탄이 합동 공격을 합니다. 발탄 찍기가 나오고 노란색 장판이 생기면 해당 레이드의 첫 번째 저스트 가드가 나오는데 노란 장판이 다 채워지면 G키를 눌러서 가드해주시면 됩니다. 노란 장판이 끝까지 차기 전에 성급하게 눌러버리면 실패해서 강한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제 115줄이 되면 일리아칸이 중앙으로 가고 쉴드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빨간색 장판이 나온 곳으로 발탄이 일직선으로 잡기를 시전하고 끝쪽으로 가서 카운터가 나옵니다. 카운터를 칠 시 연합군 게이지가 많이 차므로 웨이 2타를 넣어주세요. 딜을 넣을 때 일리아칸이 한 명에게 장판 어그로를 끄는데 이때 고개를 휙휙 돌려버리지 말고 한 곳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고개가 고정되고 나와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87줄까지 밀어주셔야 하는데 한 가지 짤 패턴은 기억해 주셔야 해요. 중간에 한 명에게 노란색 표식이 뜹니다. 노란색 표식이 뜬 사람에게 meteor가 떨어지므로 표식이 뜬 사람은 구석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87줄이 되고 에기르가 방해를 합니다. 컷신이 끝나고 빨간색 장판을 생성된 순서대로 피해주시고 부채꼴은 빈 곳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에기르가 공격을 해오는데 빨간색 장판에 맞으면 바피증 20%가 중첩되므로 빨간색 장판은 신경 써서 피해주셔야 합니다. 중간에 두 번째 저스트 가드인 에기르의 왕손이 내려오는데 왕손이 맵에 쾅 찍히고 손에서 화염이 바깥으로 나옵니다. 이 화염을 가드해 주셔야 해요. 왕손하고 살짝 떨어져서 다가오는 화염을 보고 G키를 눌러서 가드를 해주세요. 저처럼 너무 일찍 누르면 화염에 큰 피해를 입게 되니 여러분은 화염을 보고 침착하게 가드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60줄이 되면 왼쪽으로 가서 대기해주세요. 컷신 이후에 오른쪽으로 달려야 하는데 중간에 팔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빨간 장판을 피하면서 팔에 딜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딜을 충분히 넣어서 게이지가 다 깎이면 팔이 왼쪽으로 쓸어버립니다. 이때 세 번째 저스트 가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이지가 다 깎이면 왼쪽으로 밀쳐버리려는 팔을 향해 G키를 눌러서 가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드를 못하면 왼쪽으로 쭉 날아가는데 기상기를 사용해서 오른쪽으로 쭉 달려주세요. 일리아칸을 무력화해 주어야 하는데 무력화 수치가 꽤 높습니다. 이때 라하르트를 사용해서 무력화를 넣어주시고 2타까지 넣어주세요. 일리아칸의 무력화에 성공하면 연합군 게이지를 환급해줍니다. 이제 30줄까지 딜을 넣으셔야 합니다. 무력화에 성공한 일리아칸에게 웨이 2타를 사용해서 다같이 딜을 몰아주면 손쉽게 30줄이 될 겁니다. 30줄이 되면 아까 봤었던 빨간 장판을 피해주면서 중간에 일리아칸을 무력화해주시면 됩니다. 무력화에 성공하면 왕손 저스트가드와 빨간 장판을 신경 써주시면서 연합군 웨이까지 써주시면 0줄까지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제가 헷갈리는 짤 패턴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 이거 보고 가시면 클리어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리아칸이 머리 위로 낫을 올리고 초록색, 파란색 장판이 생성됩니다. 이때 낫 색깔을 잘 보시고 반대 색상 장판이 안전지대이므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일직선으로 생기는 장판 패턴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리아칸 주변에 눈이 생성되면 뒤쪽 그림자에 숨어주시면 됩니다. 파란색 개인 장판이 나온 뒤 순간이동하여 카운터를 시전합니다. 장판을 빼준 뒤 모여서 카운터를 쳐주세요. 쫄몹이 떨어지는 비를 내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쫄몹이 폭발합니다. 딜을 넣으며 같이 잡아주세요. 위쪽에서 맵을 꽉 채우는 파란 장판이 나옵니다. 스펠을 이용해 씹어주거나 성부를 사용해주세요. 빨간 장판이 나온 뒤 노란 장판도 같이 나옵니다. 빨간 장판 안전지대에서 스페나 피면기를 이용해서 피해주시면 됩니다. 메두사 패턴을 사용한 뒤 순간이동하고 다시 한번 메두사를 씁니다. 이후에 가까운 쪽으로 도넛으로 폭발하니 유의해주세요.
위아래로 구슬 두 개가 나오는데 조금 있다가 구슬이 있던 자리를 제외하고 폭발합니다. 구슬 쪽에 붙어서 피해주시면 됩니다. 부채꼴 모양으로 장판이 생기고 잡힌 인원을 끌고 가서 무력화를 시전합니다. 핑을 찍어서 도와달라고 소리치시면 됩니다. 저스트 가드를 멋지게 성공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는 손이 잘 안 따라오네요. 댓글에 저스트가드 타이밍 영상 공유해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관문 공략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